두클립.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핵폭탄급 루머와 더불어 여기서 또 슬쩍 걸쳐져 버린 호크아이 시즌2, 제레미 레너 출연료 논란, 그리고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현장 비하인드까지 빠르게 한번 훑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말 마블 코믹스 다크 피닉스 사가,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등을 그린 전설적인 엑스맨의 작가 크리스 클레어몬트가 한 패널 행사에서 어벤져스 둠스데이에 관해 폭탄 발언을 터뜨려 이래저래 화제가 되었습니다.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닥터 둠, 빌런 아이언맨과 또 다른 두 가지 캐릭터를 연기한다. 크리스 에반스가 젊은 캡틴 아메리카와 캡틴 하이드라로 출연한다. 스칼렛 위치가 선한 버전으로 등장할 것이다. 울버린이 중요 캐릭터를 죽여버릴 것이다. 뭐 이렇게 어찌 보면 당연하지만 또 가만히 생각하면 물음표 5100만 개, 우리나라 인구수만큼 찍힐 정도로 그야말로 쏟아냈는데요. 아니 로다주 이 양반은 아무리 멀티버스라지만 일전 박찬욱 감독의 동조자 때도 그렇고 1인 다역에 아주 재미 제대로 들리신 것 같은데 이때도 마찬가지 4개 역을 소화하며 차력쇼를 선보이신 바 있습니다.
Combination. And combination two. Oh.
거기에 울버린이 뭔가 또 제대로 큰 롤을 맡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정말 잭맨이 형 돌아온 김에 쥐어짜내려는 마블의 마인드가 느껴진다.
Fox killed him. Disney brought him back. They're gonna make him do this till he's 90.
어벤져스 둠스데이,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 흐름이 이렇게 어벤져스가 짧은 텀을 두고 개봉하게 될 상황에서 사실상 일부라고 할 수 있는 둠스데이가 이 정도 스케일이라면 정말 스케일 면에서는 너무도 간단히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깔아놓은 격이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다. 물론 스케일을 과도하게 벌려놓았을 경우 자칫 산만해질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감독 양반들이 알아서 할 이야기. 나가서 한 게 다 시원치가 않은데 잘 해주실 수 있죠? <laughs> 무엇보다 당연하게도 아직 오피셜이 아닌 작가 아저씨가 행사에서 흘리신 이슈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다더라 라는 것으로 알아주시면 좋겠다. 아유, 작가 아저씨 어디 끌려가서 톰 홀랜드 형 당하시는 거 아닌가 몰라. 한편 엑스맨의 똑똑한 야수 비스트 역의 배우 켈시 그래머 역시 어벤져스 둠스데이와 관련해서 이번 작품의 비스트는 마치 뮤턴트의 마틴 루터 킹과 같다라고 언급, 비스트의 평화주의적인 면모가 변하지 않았음을 밝혔는데요. 본래 엑스맨 프랜차이즈에서 마틴 루터 킹이라 함은 프로페서 X를 가리키는 것이기도 한데 여기에 어떤 떡밥적인 요소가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한쪽에서만 새어나가지는 않더라. 엑스맨2 나이트크롤러 역의 배우 앨런 커밍 또한 입을 열었습니다. 바로 본인이 이번 작품에서 미스터 판타스틱과의 전투씬이 있다고 언급한 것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쉽게 짐작하실 수 있듯 높은 확률로 해당 작품에서 뮤턴트 세력과 판타스틱4 그리고 어벤져스가 일시적으로 3파전 구도를 이루었다가 모종의 사건으로 협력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해볼 수 있겠지요. 빌런이 다름 아닌 원조 마블 지저스이시니까.
This is how you end, Tony.
한편 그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촬영 첫날 SNS에 한 장의 사진을 게시하면서 무언가 미묘한 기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얼굴에는 CG 처리용 마커 그리고 근육 패드 의상을 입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바로 그의 손에 들린 책이 My Next Breath, 바로 배우 제레미 레너의 자서전이라는 것. 최근 제레미에 대한 이슈들이 거세게 지나갔던 적이 있었지요. 지난 23월 1일 미국 폭설 당시 조카의 차를 견인해주며 잠시 여유 시간을 갖던 중 갑작스레 제설차가 빙판에 미끄러졌고, 미끄러진 제설차가 조카 쪽으로 향하는 것을 막으려다가 그 제설차에 깔려 30군데 이상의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실제로 본인이 업로드했던 이미지들을 보면 워낙 대형 제설차였기 때문에 정말 끔찍한 부상이었다고 언론은 전했지요. 당시엔 배우로 복귀하긴 힘들 것이라는 우려가 많았지만 오랜 재활과 노력 끝에 그는 다시 배우로서 복귀를 알렸지요. 그런데 최근 제레미 레너가 호크아이 시즌2에 복귀하지 않겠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워낙 캐릭터에 애정이 많았던 제레미였기에 팬들에게는 충격적인 소식. 인터뷰에 따르면 그는 여전히 호크아이 역할을 하고 싶었고 이에 일전 촬영했던 호크아이 시즌1과 같은 수준의 출연료를 요청했지만 디즈니 측에서는 시즌1의 절반의 출연료만 제안했고 이런 모욕적인 제안에 결국 출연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것. 몇몇 시각에서는 전작이 그렇게까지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했으니 디즈니 측에서 호크아이 시즌2 제작을 불발시키기 위해 일부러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그에게 제시해 거절하게끔 하고 시즌2 제작 불발의 원인을 제레미에게 떠넘기려 했던 것 아니냐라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지요. 이런 상황에서 후배 마블 배우들의 출연료 협상 등에 항상 손을 걷고 나서 도움을 주기로 유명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이번에는 아예 공개적으로 나선 것인데, 제레미 레너가 병실에서 수많은 재활 치료를 받으며 고통을 이겨낸 내용을 담은 그의 자서전을 들고 첫 촬영을 알리는 이미지를 업로드했다는 것은 그런 디즈니를 향한 일종의 압박이자 어벤져스 둠스데이 첫 공개 캐스팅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던 그의 출연을 촉구하는 움직임으로도 보일 수 있겠지요. 과연 이번 일이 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17일 개봉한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의 비하인드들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특히 강조되고 있는 점이라 하면 역시 장장 29년째 되는 시리즈의 마지막 단추이기도 하면서 2025년 현재 62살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 결국 마지막까지 본인이 스턴트 액션을 직접 다 해버린 톰 아저씨, 아니 에단 헌트의 라스트 댄스. 이 아저씨가 참 대단한 게 감독이 칸 영화제에서 밝히길 복엽기라고 해서 요렇게 생긴 비행기를 타고 하는 스턴트 액션을 본인이 직접 감독에게 제안하질 않나, 그 와중에 너무 위험하니까 스턴트맨들까지 나서서 말렸음에도 괜찮여 안 죽어 하면서 감독님을 설득, 결국 해당 장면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맙소사 촬영이 진행되는 중 슬슬 연료가 다 떨어졌고 지상으로 내려와야 하는 상황에서 비행기 날개 위에 있던 톰 크루즈가 산소 부족으로 인해 의식을 잃은 듯한 사고가 발생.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으나 다행히 의식을 가까스로 회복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하지요. 한편 이번 작품은 특히나 전작인 미션 임파서블 데드 레코닝 정도는 관람하셔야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당장 8번째 작품이고 최종장인 만큼, 그리고 정말 그야말로 근본 영화계를 주름잡는 초대형 IP 작품인 만큼 극장에서 직접 확인하시는 거 추천드리겠다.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극장 상영 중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광고 주세요 좀. 짜란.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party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세상은 네모나게 오려서 담아 이건 시시코너 출구는 시네마 A 액션 멜로 코믹 에로 호러는 잠시 옆으로 지워놔. 인생의 지루함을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한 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시크릿.